굉장히 지금 짧은 시간이었는데 엄청 좋은 얘기가 많이 나왔어. 맨날 나 혼자 얘기하니까 나도 답답했어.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대회 우승한 디와이디라고 합니다.
오, 멋있어. 대회 우승한 디와이디님이십니다. 준비를 제가 생각한 것보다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초보분들 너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어떤 근거로 아니면 어떤 걸 보시고 진입했는지 차트 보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진입한 이유는 직전 매물대에 맞는 고점 부분이 나와서 에이비씨가 끝났다고 생각해서 숏으로 들어갔고,
A, B, C 이렇게 끝났다고 생각하신 건가요?
네.
여기서 이제 들어가셨고
직전 매물대 구간이랑도 겹치기도 하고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었는데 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하락 divergence가 겹쳐서 근거로 활용해서 들어갔어요.
숏 진입 근거 충분하고요. 그죠? 매물대에 더블 하락 divergence 일 분, 오 분, 십오 분 이렇게 분봉으로 다 떠줬고 카운팅으로도 A, B, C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진입하셨다. 숏에.
두 번째 숏 타점도 올라오면 계속 숏을 쳤어가지고,
매물대 라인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락 divergence 보시고 직전 매물대 고점 못 넘을 거라고 판단하셔서 여기도 카운팅을 혹시 보셨나요?
네네. 에이비씨 일 대일 구간보다 약간 아래에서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긴 했더라고요, 최근에.
위에서 뚝배기 많이 맞았죠.
칠팔육 구간 정도에서.
칠, 팔, 육 구간 정도에서, 그죠? 그리고 매물대 겹치는 구간에서 하락 divergence 걸려서 숏 진입 두 번째 근거로. 레버는 동일하게 가시나요?
레버리지는 삼십 배에서 사십 배 정도.
평소 요 정도 하세요?
평소 그 정도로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격리로 혹시 하시나요?
대회 계정이니까 딱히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긴 하고 있어요.
일단 대회 입상하는 게 목적이고 수익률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신경 안 쓰고 퍼센테이지 올리는 전략으로 하신 거죠. 그런데 이게 또 보면 익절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보면 전형적인 바닥 패턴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조금 설명 가능할까요?
첫 번째 익절은 엔딩을 그린다고 생각해서, 네, 그래서 바로 익절을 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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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매도세 매수세 싸우면서 엔딩 그려주는 거래량 죽어가는 그림 나와서 바로 익절을 해주셨고 상승 divergence 하단 추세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추세를 잘 못 돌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바로 익절을 하고,
여기서 못 밀고 올라와서 바로 그냥 익절해버리신 거죠.
네.
그리고 상다도 분봉으로 걸리고, 그리고 여기가 좀 저도 궁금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반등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평소에 그냥 자주 보이는 급락 패턴이 보여서 다시 한번 떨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숏을 들어가긴 했거든요.
요거는 조금 감으로 하셨네요. 그죠? 제가 보니까 에이비씨 나오고 나서 밀리고 올라가는데 이게 못 뚫어주면요. 그리고 추세 다시 한번 터치하러 내려가면 우리가 큰 그림 본 것도 있잖아요. 위에서 상다도 많이 걸려있고 하다도 많이 걸려있고 네 시간 봉으로 위에서 지금 급락저 패턴으로 판단하셔가지고 숏을 한번 진입을 해보신 거죠.
이건 추격을 탔었는데 운 좋게 수익이 나서,
급락저 패턴으로 추격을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그리고 초록색 뚫어서 홀딩하신 거고, 여기는 익절한 근거가 좀 어떻게 되실까요?
계속 들고 가려고 하다가 V자 반등이 나오는 것 같아서
어차피 수익률도 좀 괜찮으니까 미련 없이 다 익절해버리신 거고. 여러분 어떠세요? 디와이디님 하시는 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제가 볼 때는 실전 경험이 그래도 많으시니까 되게 여유 있게 하시는 느낌이 분명히 들거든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우리 디와이디님 진짜 잘하시는 분 맞다고, 다음에 또 대회 나오면 내가 끌어다가 인터뷰하고 싶다고 <laughs> 그랬잖아요. 정말 잘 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대화해보면 말에 트레이딩 한 거 지난 거 복귀할 때도 너무 복귀를 많이 해보다 보니까 여유가 넘치는 거야. 지금 질문이 좀 나오시는데 대회 말고 본계정에서는 혹시 레버리지 어떻게 운용하시는지 초보분들 궁금하신가 봐요.
들어가는 거에 따라 다르긴 한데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본계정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대신에 대회 계정보다는 훨씬 시드는 좀 많이 들어가시는 편이시고 본계정은 큰 파동 위주로 여유 있게 하시는 걸로 운영하시는군요.
네.
저도 저레버리지로 길게 가는 게 있고 짧게 짧게 단타하는 계정이 또 따로 있고 그렇거든요. 많이 하신 분들은 그런 식으로 좀 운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에도 본인이랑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주변에도 보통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고 있으면.
진입할 때는 손절 몇 퍼센트 잡나요? 이렇게 질문이 나왔어요. 물론 퍼센트가 아니겠지만
손절은 이제 퍼센트를 기준 잡진 않고 뭐 제가 생각했던 그런 모양이나 뭐 관점이 틀려지는 것 같으면 바로 손절 치고 다시 뭐 자리를 보던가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초보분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파기가 어디야 이렇게 할 텐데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좀 더 차트를 봐야 되는 게 맞잖아요. 예를 들어서 급락 패턴으로 판단해서 진입을 했는데 갑자기 고점 돌파가 나온다고 여기서 손절을 하셨겠죠. 그렇죠?
네, 맞아요.
본인이 원한 그림이 안 나오면은 limit를 타점마다 다르게 잡아요. 이거는 조금 실전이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짧게 넘어가고요. 비트 위주로 하시나요? alt는 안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어떠신가요?
alt도 하고 싶을 땐 alt도 하는데 이번에는 비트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도 본계정은 비트 위주로 하는 것 같아요.
본계정은 아무래도 비트 위주로 하시고 alt 같은 경우에는 보이는 애들 보이면 짧게 짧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고, 트레이딩 선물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물어보시거든요.
오 년 정도 됐어요.
거의 뭐 고인물 이상입니다. 저보다도 아마 오래 하셨을 수 있어요. 저한테 뭘 배우는 입장이 아니라 너는 어떻게 보니 약간 이렇게 참고하는 입장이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아까 전에 두 번째 타점이 칠팔육 구간에서 숏 들어가셨다고 하셨는데 상승 때 롱을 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하락이 다 안 끝났다고 생각했고 올라간 게 조정 파동이라고 봤기 때문에 롱이라고 생각은 안 들었어요.
당연히 여기를 뚫고 나와서 지지하는 모양 나왔으면 파기하셨을 수 있겠지만 그 전에 판단한 그림이 에이비씨파 올라간다고 판단을 미리 하셨기 때문에 요거 근거로 해가지고 진입을 divergence 걸려서 들어가신 거예요. 전업이신지 물어보시네요.
전업은 아니고 네, 네, 출근해요.
아, 따로 직업이 있으시고. 아, 출근을 하시나요? 직장에 출근을 하시는 직원이신가요? 우리 사장님이신가요?
그냥 직원이
비중은 몇 퍼센트 정도 하시는지.
분할로 들어가진 않고 거의 무조건 한 번에 들어가요.
차라리 손절을 깔끔하게 빨리 내 시나리오대로 안 나오면.
네,
디와이디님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수량을 전량 다 백 퍼센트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근데 왜 가능한 거냐면 디와이디님은 본인 관점이 틀렸다라고 생각하면 바로 손절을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걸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익비를 최대한 길게 잡아서 손절이 좀 자주 나올 때도 있잖아요. 디와이디님 솔직히 말해서.
네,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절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손익비로 접근하니까 세 번 맞고 일곱 번 틀려도 오히려 수익이 많을 때도 있으니까.
네.
말이 쉽지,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실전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건 맞아요. 하루에 매매를 평균 몇 번 정도 하시는지.
최근에는 횡보가 많았어서 사 일 동안 한 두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무빙 에이비씨 나올 때는 하루에 두세 번? 요 정도.
네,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수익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데 언제부터 수익이 나셨는지 궁금하신가 봐요.
수익이 계속 누적으로 쌓이기 시작했을 때는 아마 일, 이 년 차? 그 정도쯤에 좀 쌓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혹시 깡통 차보셨습니까, 디와이디님?
많이 청산 많이 당하고 그런 적도 많이 있어요.
지금도 갑자기 판단 못하게 급으로 나올 때는 어쩔 수 없이 청산당하거나 아니면 손절을 좀 크게 나갈 때도 솔직히 있잖아요. 저도 있거든요. 그죠?
근데 있어요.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회복 속도도 빨라지고 멘탈 나가는 감도 좀 충격이 줄지 않나요?
복구하는 속도는 전보다 빨라진 것 같긴 한데 크게 진짜 손절이 나가면 며칠 쉬고 오거나 그런 편이긴 해요.
알겠습니다. 우리 디와이디님 오늘 너무너무 제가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서 요거는 영상으로 좀 뽑아서 좀 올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디와이디님 앞으로도 좋은 활동 많이 해주시고, 저는 디와이디님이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일 등 하는 거 솔직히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대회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잘하는 사람이 딱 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대신에 일 등 할 때마다 제가 부를 거거든요. 할 때마다 부를 거기 때문에 우리 디와이디님한테 일 등 하셔서 또 일 등 하셔서 또 배워가시면 여러분들은 삼천 불 이상의 가치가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좋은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디와이디님 고맙습니다.